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네.
네네네네네네네.
마지막 삼 경기입니다. 현재 재환이랑 저랑 일 대일 동점이고 여기서 이기는 사람이 최종 승자가 되는.
그리고 재현이 잠깐 왔는데 다음 경기에 저랑 치려고 준비하고 있고 이 경기 마지막으로 보면서 딱 몸 풀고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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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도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어. 하나, 둘. 가위바위보. 야, 뿌렸는데 어렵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쳐버리면 그만입니다.
그렇죠. 좋아지나요? 좋아. 아. 아. 싸움.
오.
절대 방심하지 마.
차라리 맞은 게 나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키스야 도와줘.
어.
어, 이거 도와준 거였어. 도와줬어. 아, 죽을 뻔했다.
와. 야, 좀 달라.
와.
와. 굿야.
샷.
어.
오.
어.
나이스 큐.
야.
샷. 아.
Nope.
절대 구멍을 먼저 봐.
절대 구멍이 없어 그건. 저기로 빠지게 치면 백만 원.
Nope.
아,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Nope.
아, 짧게.
Nope.
가려버렸어.
오, 그래도 가렸어.
아, 여길 타버렸어.
아.
아, 씨. 아, 도전해봤는데.
와.
상관없어.
와. 오.
와, 계속 실수하네.
진짜 솔직하게 어려운 공은 아니야. 애매한 공이지.
경로 변경?
와.
야. 애무란 표현을 쓸 수 있나요? 방송에서?
애간장 녹인다.
아, 그렇지, 그렇지. 가리나 가래, 가리나 가래, 가리나. 아, 그래도 가? 힘이 조금 모자랐. 근처에.
근데 공이 자꾸 일로 가네. 아, 미안하다.
아니야, 네가 잘 치는 걸 수도 있어. 공을 근처로 보내는 능력이 있는데.
오, 빠졌어.
음.
나이스.
아. 스위치도 너무 어려워.
어! 어.
오, 다행이다 그래도. 오우야.
여러분 조금 답답하실 수 있겠지만 기회가 오면은 한번 몰아쳐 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치, 한 번씩 다 겪어봤잖아, 모두가 다.
이런 당구 오랜만이다. 음.
이게 계속 죽다 보니까. 음.
어, 세다.
자, 반격 하나요?
너무 잘 치는데 동업자 정신으로 마냥 좋아할 수 없네요.
오. 역시 세워치기 파더.
샤.
이야. 에이, 설마.
와! 아, 나 설마 했다 진짜.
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야.
재도전이요. 어, 그렇게 아까 했던 거.
네.
그렇게 지면 더 수가 없어 진짜.
야! 아, 이 각도가 왜 이렇게 빨리. 아, 나 진짜.
아, 그래 솔직하게 할 말은 하겠어.
아.
아니 씨, 이해가 안 돼요 치는 게.
저 진짜 다시 재현이랑 칠 때 겸손하게 볼게요.
아니, 나도 그런 마음인데 시청자분들도 그런 생각 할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해봤어요.
나 진짜 배운다, 당구를. 아시죠? 예, 잘하셨어요.
악의는 없습니다. 예예예 예, 예. 음.
공이 어려지는 것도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예, 내가 내 공을 어렵게 만들고 있어, 사실은.
맞아 맞아.
근데 실력인 거야, 다.
이런.
까비.
아, 미치겠네.
아! 아!
헤이.
절대 다른 채널에서 볼 수 없어요. 살아있는 그대로. 오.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뺀뺀 쭉. 아니.
아, 심기일전 할게요.
오케이, 화이팅! 둘 다 화이팅!
파이팅!
응. 오, 다행이다. 와.
너무 두꺼워. 아.
설마.
이렇게 된 거 어쩔 수 없어. 승리라도 챙겨갈게.
아, 저도 저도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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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그래, 난, 난 이제는 뭐
오기만 남았다. 몰라.
집중해야 돼요.
야, 열심히 해보자.
네, 열심히 해보시죠.
어, 세탁할게요. 오, 맞다.
야, 기회야.
어.
Nice. Good. 야. 자, 다시 한번 재현이가 선방을 갈겼어요. 오. 그냥. 와, 진짜 좋다.
죄송합니다.
와. 쿠션에서는 안정감 있게 너무 잘 친다. 오. 나이스 큐. 오.
야.
나이스.
아.
슬슬 풀리는 것 같은데.
그러게, 이제 좀 점수가 나고 있고.
어?
와.
아, 진짜.
샷.
샤. 안 죽지? 아하.
Good shot. 정확히 나이스.
오, 야.
죄송합니다.
아, 무서웠어. 거의 다 왔어요. 네 개 남았어요, 네 개. 까비. 그래도 많이 뺐어요. 자, 자. 돌로 정확하게. 음. 한 개 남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냐 못 가냐. 야, 쿠션이 없어요.
아, 쿠션은 위험한데요.
그러니까 쿠션을 잘 쳐요. 그래서
어, 밀어서 가면.
어머나.
아, 빠졌어.
아, 야, 잘 뺐다.
나이스. 여기까지인가. 나의 도전.
아니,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괜찮다.
긴가요? 야!
감사합니다. 이러면 희망을 품고 살 수 있어요. 한 큐에 다 쳐야 승산이지 않을까요?
어, 나이스.
샷.
어려웠어, 어려웠어. 절대 포기하지 마. 절대 this is never that이야. 모아치기로 그 병을 한번 터뜨려 보세요. 아, 잘 뺐는데요. 이러면 아, 아, 살짝
빠져버려. 오? 오!
와, 어렵구나.
걸려버렸어요. 특히 S급 같은 경우는 여기서도 역전이 나왔죠, 실제로.
전 지금 동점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 친구는 C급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치면 이거 치면
친하신 것 같은데요?
아, 이제 좀 뭔가 말을 할 수 있게 돼서.
오케이. 자, 모아치기 병 극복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근데 어, 당신은 이터널 잘 친다. 니 꾹다 타고 치니까 어? 경기력이 안 나오는 것 같아.
아, 고생했어.
와, 이거죠. 초반에 좀 절었어, 솔직히.
네네.
앞전 경기보다도 좀 못 쳤고 내가 알던 평소에 둘보다 못 쳤기 때문에 이제 후반전은 정신 좀 차리시면서 재환이가 어, 확실하게 이겼습니다.
네네. 축하드립니다.
음.
네네.
상처밖에 남지 않은 승리네요.
아닙니다. 승리에는 영광만 있는 겁니다. 상처는 없어요.
이겼잖아 그래도.
네, 이렇게 해서 네, 저는 삼 패 전사가 됐고
저기 진짜로 치열 씨랑 매치 한번 잡죠.
네. 거기도 버거운데요, 저는.
이제는 아 거기도 세 그니까 어.
거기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해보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승준이랑 재현이의 또 대결이 있습니다.
열심히 해볼게요.
응원할게요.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섣부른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저희는 <laughs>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막 디도스 공격 날라오는 거 아니죠?